용인 모현에 위치하고 있는 대지 453평, 건물 112평의 공장 창고입니다. 40피트 트레일러 진입이 가능해 물류 창고로는 딱입니다. 완전 평지에 위치하고 있어서 개방감이 너무 시원시원하고 좋습니다. 1층 면적은 80평이고 2층에 32평 규모의 사무실을 갖췄습니다. 건축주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매도인인데 상당히 잘 건축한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샤방샤방하네요. 본 건물에서 100평의 가설창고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바닥에 턱도 높이를 맞춰 놓았네요. 마당 건너편에 30평의 가설창고가 보입니다. 1층만 봐도 느껴지지만 창고를 상당히 깔끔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2층 사무실도 역시나 깔끔 그 자체네요. 신축보다도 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A급 창고이고요. 130평의 가설과 넓고 쾌적한 2층 사무실까지 갖춘 옵션 빵빵한 창고이고요. 40피트 트레일러가 스무스하게 다니는 완전 평지에 자리하고요. 개통 예정인 세종-포천 고속도로 오포IC까지 5분이면 탑승하는 접근성이라 공구남이 완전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매매가 19억에 나와 있습니다. 매매가는 부동산 시장 상황에 따라서 변동이 있으니까요. 공구남에게 전화해서 정확한 상담을 받으세요. 지장고부동산 중개법인에서 만나요. 빠잉!